치고 나가지. 더 빨리 못 벗어나잖아. 그러니까 옆에 계속 붙잖아.
아.
6개월 또 쳐야지. 그래.
와, 이겁니까?
한 번 더 쳐도 돼. 두 번 더. 아.
그렇죠. 없으면 갖고 가면 돼요. 공간이 뵀잖아요.
더 쳐. 앞으로 쳐야지. 아유, 왜 안으로 치는 거야? 수비가 안에 있는데. 공?
공간이 앞에 공간이 많았는데.
지금 왼쪽 사이드백이 그러면 앞으로 계속 치고 나가는 선택이 더 좋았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신 거고.
그치.
그렇죠. 그럴 땐 이제 왼쪽 윙 포워드는 나와서 받는 게 아니라 공간으로 더 침투를 해줘야 돼요.
네. 아.
그럼 이제 계속 공간을 만들어주는 거죠.
열어잡고.
자, 흥고가 지금 사이.
그치. 기다리면 돼요.
네.
지금 같은 경우도 봐봐. 이 선수가 여기서 앞으로 시야 세팅 됐잖아. 근데 여기서 내가 요렇게 치잖아. 그러면 어떻게? 여기 1대1이고 여기 윌리안도 공간이 있잖아.
네.
이 선수랑 여기서 수미가 이렇게 따라가기 사실 어려워. 여기다 이거 툭 찍어 놓으면 바로 2대2잖아.
네.
그 전에 수비형 미드필더인데 이제 침투를 했단 말이에요. 여기서 공 무조건 넣어줬어야 돼요.
지금 넣어라.
네.
아.
공격수 입장에서는 이 상황에서 공격의 흐름을 이어가기 위해서는 무조건 시도를 해줘야 돼. 왜냐면 지금 침투가 굉장히 좋았거든요. 타이밍도 퍼펙트했고. 근데 여기에서 이렇게 접는다? 그러면 어느 상황에서 넣어줄 건지. 반대로 지금 사이드 윙어 지금 계속 열어주고 있어.
네. 예.
지금 빨리 내려와서 막아줘야죠.
여기 막아줘야 돼요.
아.
지금 발바리님이 사이드 벌려다가 안으로 좁혔거든요.
이것도 좀. 네네.
저런 움직임 상당히 좋아요. 지금 공 받기 전에 벌려있죠. 오른쪽 사이드 백. 그리고 공이 왼쪽으로 진행됩니다.
네.
진행되면 딱 안으로 들어가죠. 아, 영리한 움직임이에요. 이게 되게 사소한 거지만 사이드백 이렇게 못 움직이신 분들 많거든요.
이렇게 안으로. 네.
지금 미드필드 도와주러 들어가는 거거든요. 원볼 원치이기 때문에.
파란색 유니폼의 센터백 두 분. 그러니까 인천 제라드가 킥이 좋다라는 걸 아니까 지금 여기서 이렇게 딱 섰을 때 킥이 나올 것 같으니까 지금 둘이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한 템포
어우, 자세.
그치.
무르는 거. 요것도 진짜
그렇죠.
아, 굉장히 좋지. 갔다가 안 차면 돌아 나오면 돼.
맞아요.
네.
자세 상당히 좋네.
이게 이 선수랑 이 선수도 세팅이 돼야 돼. 포백 자체가.
아.
갔다 다시 나오죠. 그거 또 준비하지.
자, 흥거. 자, 패스 들어가면서 자, 원빈이. 자, 이거 박살!
어허!
그대로 슛! 골!
와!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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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우측 윙 박살 선수. 아, 이 센터백 실수를 놓치지 않고.
어?
그걸 잘 밀어넣었어.
에이,
이거 쉽지 않은 건데.
그러니까. 세레머니까지 퍼펙트했어요.
그러게.
치고 나가지. 더 빨리 못 벗어나잖아. 그러니까 옆에 계속 붙잖아.
아,
이 선수는 이거 빨리, 이 선수가 지금 이렇게 따라오잖아.
네,
빨리 이 각을 벗어나기 위해서 빨리 순간 스피드를 올려야 되고.
네, 네,
이 사이드 백들이 이렇게 치고 나오는 게 한 경기에 몇 개 안 나와요. 벌써 세 장면 넘게 나왔단 말이야.
네.
그치.
이거는 굉장히 위치가 안 좋다는 거고. 수비 절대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아, 네.
이게 윙포워드는 무조건 사이드 백들이 공을 잡았을 때 본인 진영, 특히 본인의 백한테 패스를 못 가게 이렇게 막아줘야 돼요.
무조건 이 볼을 뒤로 가게 하는 게 이 윙포드의
첫 번째 임무.
첫 번째 임무.
수비 첫 번째 방법이에요.
네.
네.
가장 중요해. 이 선수가 영리하게 요만큼 10m 정도 빠르게 뛰어서 이 선수가 볼을 뒤로 잡게 하면 이 선수들 다 편하게 수비할 수 있어.
그렇죠.
아,
나 한 명 때문에.
네.
네.
그래서 윙포드들이 원래 선수들 기준은 굉장히 힘든 거야. 이걸 해줘야 되거든. 지금도 이 선수가 킥력만 좀만 있으면 지금 열린 타이밍이거든. 튀어야지. 지금 센터백과 풀백의 갭이 벌어졌잖아.
네.
우리는 이런 공간들을 찾아내서 여기다 볼을 투입을 시키려고 빌드업을 하는 거란 말이야. 이 상황을 만들기 위해서. 근데 이 상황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여기서 이제 다시 돌리면 이쪽 가서 똑같은 이런 장면들을 또 다시 만들어내야 돼.
자, 공부.
이제 스피드 붙여야 돼. 빨리. 아, 이것도 조금만 더 신경 쓰면 못 따라오는 각인데.
그렇지. 근데 지금 오른쪽 사이드백이 수비 굉장히 잘하고 있는 거예요.
네.
지금 딱 그냥 이 선수처럼 수비하면 돼요. 이럴 땐 기다려야 돼.
정석이에요. 기다리면 돼.
나와도 안 되고. 수비 너무 잘했어요.
네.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다음 상황, 이 선수가 툭 쳤어. 그럼 이 상태로 계속 내려가면 돼. 이렇게 이 선수는 들어와. 그러면서 라인을 형성해. 그러나서 라인에서 벗어나는 underlapping을 통해서 패스가 들어가잖아.
네.
그럼 어떻게? 이 선수는 패스가 들어가는 동시에 대용이 이렇게 빠질 때 이렇게 따라가면 일로 대용이 치면은 치명타 먹는다 그랬어요. 이렇게 가서 길을 막으면 돼. 그래서 6개월 또 쳐야지. 그래.
와, 이겁니까?
한 번 더 쳐도 돼. 두 번 더. 그러면서 이제 저기 underlapping 주면 돼.
그러게 포기했거든요. 지금 딱 보니까 <laughs> 따라갈래다가 포기.
그치. 귀염둥이야.
자, 사이드에서
방금같이.
아하.
자, 저걸로 보면은 지금 드론샷으로 제가 두 개 다 봤거든요. 드론샷으로 보면은 좀 더 괜찮아 보여요. 이게 더 적나라해요. <laughs>
디딤발이 볼 뒤에, 벌써 뒤에 디뎠잖아, 볼.
야,
당연히. <laughs>
왼발 진짜 충격이다, 충격. 와.
마음껏 웃으셔도 됩니다. 제 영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마음껏 비우셔도 됩니다. 예.
당연히 삑사리지, 저거는.
라보나 하는 줄 알았어. 지금 딱 자세 라보나 자세인데.
아, 그래요. 라보나.
저기서 라보나 하는 척 하면서 싹 접어줬으면 개간지였는데.
말이 되는 지랄을 해!
어우, 씨.
아우, 너무 좋지.
오!
오!
됐습니다. 찬스였고요.
어우, 씨.
와, 티아고 실바
야.
어?
찍혔습니다. 찍혔어요.
와, 이건 아니다.
아하, 아니라니요. 무슨 소리신가요? 예.
이거는 냉정하게 봤을 때 수비가 잘했는데.
아, 나는 아니었을 것 같아.
근데 이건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근데 이게 지금 만약에 넘어지면서 공을 왼발로 터치를 해놨죠?
네.
그럼 파울로 줬을 가능성도 높아요. 터치를 못했잖아. 여기서 터치를 했으면 페널티킥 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터치를 못했기 때문에 아마 안 줬을 거예요.
그치. 그게 공격 센스야.
아하.
네.
저 같아도 저랬을 것 같아.
자, 허리케인이 아하.
아하.
어우, 깔끔해요.
골. 예.
쉽게 성공합니다. 좋습니다. 1대0으로 앞서 나가는 팀 윌리안. 자, 밀러에게. 지금 어부바하지 않았나요? <laughs> 아, 저렇게 막으면 뒤에서 업혀도 됩니까?
멋있다. 타넘고 가려고.
<laughs> 아, 이거 타넘고 가는 거야?
어.
명토마처럼? 아하. <laughs> 갑자기 어부바.
고개 흔든 거 벌써 찍혔어. 아, 이 킥은 뭔가요? <laughs>
아,
아니, 잠깐만요.
아, 씨. 이러다 행당동 씨 햄스트링 나가겠다.
여러분들, 행당동님이 지금
<laughs> 저 정도로 열심히 안 뛰어도 돼.
이것이 바로 아빠의 위대함입니다. 지금 이분이 여기서 왜 대시를 떴냐면 그냥 냅둘 수도 있지만, 자, 이게 행당동님의 자녀분이었어요.
애들이 맞을까봐. 어.
딱 봤는데 공이 날아가는데 내 아들이 거기 있다. 그러면은 미친 듯이 전력 질주로.
위험해서
아, 이게 지금 아버지의 힘입니다. 칸셀류도 24시즌 첫 번째 골을 기록하게 됩니다. 칸셀류.
잘 찼어요. 예, 완전 속여서.
예. 아, 대용한테.
그렇죠. 완전 대용님 후리였는데.
와!
좋습니다. 자, 대용 등졌고 슛!
야,
골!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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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아, 초보인 대용. 행당동 자동문의 어시스트. 아하, 예, 대용의 세레머니. 대용.
이거 보면은 대용님 첫 터치가 좋았죠.
어.
너무 컨트롤 잘 해놨어. 그리고 행당도님이 딱 입맛 좋게 잘 올려놨고,
어.
네.
예. 이거는 첫 터치가 너무 좋았어. 예.
굉장히 쑥스러워하시네요.